오늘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황정보의 이야기 보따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최근에는 크리스마스 캐롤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크리스마스 캐롤. 왜 들을 수가 없을까요? 법이란 것은 문화까지 바꿔놓습니다. 아니, 돈이 바꿔놓는지 모르죠. 그 크리스마스 캐롤이 화려하게 울려 퍼지던 저희 어린 시절은 어땠을까요? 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에 태어났기 때문에 제가 초등학교 다닐 시절과 중학교 다닐 시절 한창 꿈에 부풀었던 시절은 크리스마스 캐롤이 거리마다 크리스마스 때만 되면은 완전히 그냥 거리마다 울려 퍼져가지고 모든 사람이 뭐 축하를 하는 건지 놀자 풍조가 되는 건지 그렇게 그럴 정도로 아주 화려하고 들떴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제가 살던 곳은 이화여대 정문 입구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그런 산동네였습니다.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이브가 되면은 동네로 내려오면은 이화여대 앞으로 내려오면은 누나들이 아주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떠들썩한 캐롤이 울려 퍼지는 그런 분위기를 보고 자랐죠. 그러나 저는 슬펐습니다. 그 슬픔이 또 하나의 트라우마로 작용을 합니다. 제가 살던 대연동 산동네에는 많은 집이 있었습니다. 많은 어린이들이 살고 있었죠. 어떤 아이는 뭐 뭘 받았니, 선물을 뭐를 받았니, 뭐를 받았니 이러면 저는 슬펐습니다. 저는 선물을 받은 게 아무도 없습니다. 왜 크리스마스라는 게 생겨가지고 사람들은 저렇게 들뜨고 행복하고 아주 즐거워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슬픈가? 왜냐하면 우리 부모님은 기독교를 믿지 않았기 때문에. 아니죠. 기독교를 믿지 않았기 때문에 보다는 가난했기 때문에 자식들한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는 선물을 사줄 돈이 없었던 것입니다. 부모님의 변명은 이거죠. 우리는 불교 신자이기 때문에 기독교와 상관없다. 하지만 어린 소년의 마음속에는 이웃집 아이들은 무슨 선물을 받았다, 선물을 받았다. 거리에 나가면 크리스마스 캐롤이 울려 퍼지고 모두들 즐거워하는데 크리스마스만 되면 아주 침울하고 슬픈 소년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일곱 살, 여덟 살, 아홉 살, 열 살, 열한 살, 열두 살, 열세 살 철이 들 때 비로소 야, 우리 집안은 기독교 집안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 크리스마스와 관계없다. 이렇게 자주 했지만은 그 어린 시절의 꿈은 슬픔을 간직한 꿈이었습니다. 다른 애들은 다 선물을 받는데 우리 집에는 왜 산타 할아버지가 안 올까? 정말 산타 할아버지는 있는 것일까? 또 세상은 놀자 풍조입니다. 놀자 풍조. 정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기뻐하시는 건지 아니면 놀자 풍조인지 정말 그런 분위기 속에서 한 소년은 그 크리스마스 이브와 크리스마스를 별로 좋지 않은 날이라 이렇게 생각하고 자라게 됐습니다. 그것이 트라우마로 작용합니다. 트라우마. 크리스마스는 트라우마다. 집안이 부유했다 그러면은 종교와 관계없이 아이들에게 꿈을 심어줬을 겁니다. 크리스마스 이브라 그러면 선물도 주고 뭐 꿈도 주고 밤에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다녀갔다고 얘기도 해줬을 겁니다. 그런데 가난한 집에서는 그런 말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가난한 집의 어린 소년은 그 상처난 마음을 가지고 한 해, 두 해 그렇게 나이가 먹어갑니다. 트라우마를 간직한 채 소년은 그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요새 세상 어떤가요? 법이, 저작권법이라는 그 법 때문에 돈이 아까워서 크리스마스 캐롤을 틀지 않습니다. 거리에 나가도 캐롤 소리를 별로 들을 수가 없습니다. 방송에서도 그렇습니다. 야, 돈이 무섭구나. 다시 말하면 저작권법이나 돈이 어린 소년들의 꿈을, 미래를, 희망을 깨버린 겁니다. 크리스마스 캐롤, 크리스마스, 이것은 서양의 동지입니다. 새해가 시작되는 해기도 하죠. 꿈을, 희망을 어린 소년들에게 대한 그런 모든 것을 빼앗아갔습니다. 저작권법이고 그게 돈의 힘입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저와 같은 소년, 어린 시절의 소년이 태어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캐롤이 안 울리고 캐롤이 안 울리고 뭐 방송에서 그렇게 떠들지 않으니까 크리스마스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고 그냥 지나갑니다. 저와 같이 어린 시절에 상처를 가진 소년은 이제 태어날 수가 없습니다. 캐롤도 없고 뭐 크리스마스 분위기도 별로 있는 둥 없는 둥 그러니까요. 이것이 시대의 변화인지 돈의 힘인지 문화의 변화인지 알 수가 없지만은 어린 시절에 크리스마스 이브 날, 그렇게 그날을 생각하면 쓰라린 옛 추억이 떠오릅니다. 그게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